김기홍 후보가 무슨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지 그걸 봐야 돼.
그러니까
표정 관리가 안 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하는 말이잖아요, 이거.
저래도 되나?
언실금이 생깁니다.
언실금. 야, 기가 막힌 표현. 박수.
야, 나 허리 굽히는 거 봤지. 씨.
환상의 2인조예요. 한편 한동훈 씨는 비대위원장은 남의 말이 없으면 말을 못해요.
법률가들은 알 텐데 딱 확신이 없을 때 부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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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을 계속 써요. 지금부터는 패배의 책임을 누구에게 떠넘길까를 놓고 팝콘들 사십시오. 팝콘 각입니다. <laughs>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여러 가지 말들을 했는데
이렇게 15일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우리가 더 절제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언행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루 전날
이렇게 말하고 나서 자,
정치를 개가 차는 사람이 문제인 거지. 쓰레기 같은 이재명 대표와 김준혁 씨 등이 말한 그리고 양문석 등등이 말한 쓰레기 같은 말들을 저 사람들이 200석 얘기하는 이유는 대한민국 헌법을 바꾸겠다는 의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미동맹이 무너질 겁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쪼대로 가는 정당입니다. 조국이란 분이 자기 이름으로 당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동훈당 이러면 너 골 때린 거 아니에요?
그건 진짜 골 때리는 거지. <laughs>
여러분, 후진국들 중에서요, 그런 나라가 있어요. 그런 나라들이 있어요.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자기 가족이나 자기 범죄를 방어하기 위해서 뭐든 해도 되고, 그리고 그렇게 그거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탄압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옆에 김기홍 후보가 무슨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지 그걸 봐야 돼.
그러니까
표정 관리가 안 돼.
이 사람 무슨 말하고 있지? <laughs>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하는 말이잖아요, 이거.
저래도 되나? 저래도 되나? 하고 저래도 되나?
큰일 났다. 이걸 왜 하필 우리 지역구에 와서 하는 거야.
자,
이번 총선을 통해서 월급이 있는 게 없습니다. 제가 월급 없는 거 아세요? 제가 월급이 없습니다. 제가 당에서 제일 높기 때문에 당비를
특히 계급이 제일 높다. 전형적인 선민의식인데 그 앞에 나는 월급을 못 받는다고 그랬잖아. 내가 너희를 위해 희생하고 있다.
이수정 씨 손 들고 하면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아, 이거 이런 거 안 해도 잘 먹고 잘 살 사람이 여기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유, 성은이 망극하옵나이다. 이렇게 고마워하라는 거예요?
응?
그 사람이 평상시에 사고의 근력이 없으면 언어는 사고의 바탕입니다. 언실금이 생깁니다.
언실금.
언실금.
네.
<laughs>
사고의 근육이 느슨해지고 이라는 게
언실금.
말이 질질 흘러?
있습니다. 말이 흐르는 거죠.
<laughs>
그게 사고의 근육이 말을 잡아주지 않으면 말은 새게 돼 있습니다.
언실금. 야, 기가 막힌 표현. 박수.
야, 우리 정부가 여러분 눈높이에 부족한 것은 있을 것이지만 그렇지만 그 책임이 저한테 있지는 않지 않나요?
저는 너무 억울합니다. 여러분, 저한테는 한 번도 기회를 주신 적이 없어요. 지금 우리 정부가 여러분의 눈높이에 부족한 것 있을 겁니다. 그렇죠? 제가 100일도 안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 책임 저한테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 책임 저한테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나도 봤어, 그거. <laughs>
이거는 정말 기함을 할 노릇입니다. 이 사람 법무부 장관 했던 사람이고 이 정부의 황태자잖아요. 그리고 여당 대표예요. 그렇지만 그 책임이 저한테 있지는 않지 않나요?
무서워서 그래요. 무서워서 이제.
그러니까 질 거를 예감하고 있는, 질 거를
그렇죠.
그래서
예감하고 있는.
내 책임 아니다.
담화했잖아요, 대통령이. 53분간 아, 의대 정원 그대로 갑니다. 허리는 니들이 하도 굽히라니까 굽힐게요 하면서 고개는 숙이지 않아. 야, 나 허리 굽히는 거 봤지. 씨.
<laughs>
환상의 2인조예요.
환상의 2인조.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 오늘 독백쇼 했거든요. 저는 연극 무대인 줄 알았어요. 검은색 커튼을 또 착 쳐가지고 제가 A4 형지로 한 25페이지가 넘는 연설문이었는데 독백입니다.
지긋지긋.
제가 언제 한번 용쟁호투에 거울의 방 안에서 혼자 싸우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한번 <laughs> 비유한 적 있는데 혼자 독백 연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게 왜 환상의 짝꿍이 돼야 하냐면 한편 한동훈 씨는 비대위원장은 남의 말이 없으면 말을 못해요. 남의 말을 잡아서 하기 때문에 반사체입니다. 자기 게 없어요. 한 사람은 혼잣말만 하고 한 사람은 주워들은 말만 반박을 하다 보니까 사실 두 사람 절대 대화가 안 될 겁니다. 네.
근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조금 아까 나왔던 아니고
잠깐만. 지금 경쟁하는 거야? <laughs>
이제 그 책임이 저한테 있지는 않지 않느냐라는 말이 담화 이후에 나온 한동훈의 첫 반응이에요.
예.
무서우니까 말을 다이렉트하게 못해요.
예.
내 책임 아니잖아요. 해야 되는데
가 아니야. 법률가들은 알 텐데 딱 확신이 없을 때 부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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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을 계속 써요. 법률 용어를 이렇게 쓸 때.
나한테 있지는 않지 않냐.
예, 그러니까 함운경이 대통령 당적 이탈 요구했어요. 이건 뭐냐? 패배를 직감하고 있는 거고 지금부터는 패배의 책임을 누구에게 떠넘길까를 놓고 내전이 벌어지는 겁니다. 팝콘들 사십시오.
<laughs>
팝콘 각입니다. <laughs>